여러분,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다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에게 만약에 하나님이 지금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30년쯤 뒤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하면 기다리실 수 있겠어요? 30년 뒤인데 괜찮으시겠습니까? 30년 뒤에 괜찮으시겠어요? 마지막 곳에 30년 기다릴 수 있겠어요? 35년은 좀 너무나 긴가요? 하나님은 좀 이렇게 빨리빨리 좀 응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성경에 보니까 뭐 10년, 20년, 30년은 기본으로 이제 깔고 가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급한 기도 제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정확한 때에 주기를 원하세요. 그게 왜 그런가 하니까 그때가 우리 가장 좋은 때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근데 잘 몰라요. 우리는 항상 지금이 가장 좋은 때 같은데 하나님 볼 때는 그때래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아브라함인데요. 아브라함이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다른 거 다 바라지도 않았어요. 딱 하나였습니다. 뭐였죠? 아들 하나 딱 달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준다고 했는데 75세 때 준다 했거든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도 언제 줬죠? 100세, 무려 25년 동안 준다 해놓고선 안 주신 거예요. 아니 25년을 어떻게, 다른 거 구한 거 없습니다. 그냥 딱 아들 하나 달라고 한 거예요. 딱 하나, 아들 하나. 다른 거 바라지 않았습니다. 욕심 부린 건 아니고 그냥 아들 두 명도 아니고 몇 명이요? 딱 하나, 그냥 아들 하나 바란 겁니다. 아들 하나. 그런데 이거를 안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주셨죠. 그러면 다 된 거 아닙니까? 주셨으니까. 그런데 신기한 건 아브라함과 사라는 75세부터 100세까지 그렇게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왜 행복하지 않았냐면 하나님이 약속을 했는데 주지 않으니까. 그 아들 딱 하나 원했는데 뭐 집이 부유하고 건강하든 상관없고요. 딱 아들 하나가 없으니까 마음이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행복하지가. 그러니까 사라랑 아브라함은 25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기적도 베풀어 주시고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다 주셨는데도 뭐가 없어서요? 아들 딱 하나가 없어서 이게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지옥 같은 시간이었어요. 왜 아들을 안 줄까? 왜 아들을 안 줄까? 답답하고 또 지옥 같고 너무나 불행하고. 하나님이 약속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런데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습니까? 성경에 보면요, 75세 때부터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역사해 주기 시작합니다. 축복해 주시고요, 어려움도 이기게 하시고 수없이 축복해 주시고 부어주시기 시작해요. 그런데 믿음의 조상으로도 세워주시고 온 인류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기억하고, 지금 여러분도 아브라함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처음 아브라함 들어보신 분 계세요? 다 아실 만큼 아브라함에게 엄청 축복해 주셨다고요. 그런데 아무리 부어주셔도 25년 동안 75세부터 100세 때까지 행복하지를 않았어요. 하루하루가 숨막히고 왜 안 줄까 답답하고 25년이 아브라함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엄청나게 역사해 주신 시간이었지만 참 이유 없이 불행했던 시간이 바로 25년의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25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지를 않으신 건가요? 25년 동안 줄기차게 그 가정을 준비시키시고 그가 한 아이의 아버지가 아니라 열방의 아버지가 되도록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시켜주셨어요. 또 집안 재력들을 막 준비시켜 주시고요. 영향력을 주시고 영화를 주시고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세워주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왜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다 주셨는데. 아브라함처럼 다 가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리 다 줘도 뭐가 없어서요? 내가 바라는 한 가지가 없으니까 인간이 불행하더라고요. 아들 하나에 자꾸 집중하고 집착하니까 자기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중에 가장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셨던 25년이었는데 가장 지옥 같은 순간이 바로 25년이었어요. 이게 좀 아이러니합니다. 엄청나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는데 그때가 가장 힘들었어. 아들이 없으니까. 예전에 제가 군산에 세미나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군산을 그때 처음 갔었는데요. 그 교회 세미나였는데 여자 담임 목사님이 여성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와, 여성 목사님이 카리스마가 넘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검은 옷 입은 사람이 화닥 달려가가지고 막 카메라를 만지고 방송을 만지고, 검은 옷 입은 사람이 그 교회가 저희 교회 정도 됐나? 그런데 검은 옷 입은 사람이 한 10명쯤이 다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슉 이렇게 하면 확 달려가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야, 저분 사역자를 10명이나 쓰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10명이 사역자가 아니라 다 교회 집사님, 권사님들이에요. 목사님이 슉, 여자 목사님이 슉 이렇게 하면 샥 달려가고 달려가고, 야, 너무 훈련이 잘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여자 목사님이 원래는 사모님이었대요. 사모님. 원래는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남편 목사님이셨대요. 남편 목사님이 개척을 해가지고 군산에 개척을 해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전도를 하고 교회가 부흥돼야 된다고 막 주일학교부터 해서 안 맡아본 게 없이 한 사람 한 사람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우니까 교회가 사람들이 모이니까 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요. 건축도 해야 되잖아요. 건축하고 막 이렇게 해보려고 하다가 건축하는 중에 목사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목사님이 교회 부흥시키고 건축하는 중에 돌아가셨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고 사모님 죄송한데 저희도 이제 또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모셔야 되니까 이제 다음 달까지는 방을 빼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교회에서 어떻게 했냐면, 사모님 저희는 다른 사람 싫습니다. 그냥 사모님이 신학 공부를 하셔가지고 저희의 담임 목사님이 돼주세요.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모님이 신학교를 간 거예요. 그 교인들이 다른 사람을 싫다고 사모님이 담임 목사님이 돼달라고 부탁을 해서 신학교를 가셔서 전도사부터 해가지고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된 겁니다. 그 사모님이 얼마나 또 목회를 열심히 했는지 그 교회가 건축을 마치고요, 또 교회가 부흥해서 또 건축을 하고 또 교회가 부흥해서 또 한 번 또 건축을 또 한 거예요. 야, 저는 그걸 들으니까 갑자기 그 사모님이 처음에는 확 카리스마 있는 그 분으로 보였는데 너무나 사모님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 거예요. 아이고 사모님 너무나 고생하셨겠다 생각을 하고, 아이고 목사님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했는데 그 교회 로비에 가니까 역사적인 그 사진들이 쫙 붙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진을 보니까 교인들이 막 환희에 찼어요. 그 교회는 항상 교회가 부흥했던 겁니다. 항상 교회는 일어섰던 것이고 어려움을 항상 이겨서 사모님과 같이 교인들이 항상 웃고 승리하는 표정으로 막 사진이 착착착 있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늘 행복했다. 남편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힘들 줄 알았는데 교인들과 똘똘 뭉쳐가지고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군산 지역 교회가 참 어렵거든요. 교회가 일어서고 부흥하고 늘 행복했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족과 같이. 저는 야, 그렇구나. 저는 그냥 막연하게 그 사모님의 그 목회가 남편도 여의고 어려운 중에 목회하셔서 힘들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늘 행복했다는 그 말이 너무나 충격이 와닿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하면서부터 목회가 행복하다 이런 마음을 못 가졌거든요. 여러분, 목회가 행복합니까? 여러분 안 해보셔서 잘 몰라요. 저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저는 그 교회가 빨리 부흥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부서 사역 할 때부터 부서가 막 커야 부흥하고 막 더 많이 와야 되고 더 일어서야 되고 이 강박이 있어서 또 사람들이 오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더 많이 더 많이 와야지, 더 많이 더 잘해야 되고 이런 강박이 계속 이거 하면 또 저게 걸리고 저거 하면 저게 걸리고 또 개척을 나가니까요.
사람이 와야겠는 거예요. 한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고. 한 사람이 오면 또 두 사람이 왔으면 좋겠고, 또 두 사람이 오면 세 사람이 왔으면 좋겠고, 또 사람이 오니까 우리는 왜 여성교회가 없어? 여성교회가 있었으면 좋겠고, 여성교회가 생기니까 또 뭐가 필요한 거예요? 남성교회가 있어야 되고, 남성교회가 있으니까 또 찬양팀이 필요하고, 왜 없는 것 투성이 하나씩 하나씩 있고 나니까 또 없는 게 있고 또 없는 게 있고. 근데 작은 공간에 교회가 꽉 차니까요, 행복하지 않고, 아유, 하나님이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 꽉 채우셨습니까? 이제 또 교회가 또 다른 장소를 또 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마음에 항상 쫓기는 마음이고 뭐 행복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날 저한테 기도하는 중에 물으시는 거예요. 지금 너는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주면 행복하겠냐? 두 사람이 오면 행복하겠냐? 다섯 사람이 오면 행복하겠냐? 10사람이 오면 행복하겠냐? 생각해 보니까 10사람이 와도 행복할까요? 그러면 또 와야 될 것 같고 또 부흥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마음이 있어서 나도 궁금해서 생각해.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해주시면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목회한다고 할까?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제 목회 현장에 늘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앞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성도들과 함께 자라가고 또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작은 걸음이라도 한 걸음씩 날마다 앞으로 가는 평생의 목회 사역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마음이 강박이 있으니까요, 이게 늘 없는 것 투성이에요. 없는 것 투성이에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순간순간이 불행했을까요? 즐거웠을까요? 또 즐거운 거예요. 순간순간이. 한 명일 때는 한 명이 나름대로가 재밌었어요. 한 명이면 얼마나 재밌는지 아십니까? 한 명한테만 쫙 설교하는 거예요. 한 명한테. 숫자가 작으면 이렇게 직접 보기가 어려워요. 서로 다른 데를 보고 설교하는 거예요. 부담돼가지고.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런 재미가 있고, 또 밥도 맨날 둘이 먹고, 이제 밥도 그냥 도시락 싸와가지고 먹고. 예전에 처음 전도를 전교인 나갔는데 4명 전교인 전도. 저희는 너무 뿌듯한 거예요. 전교인이 전도를 나갔으니까. 전교인이 전도를 나가는 교회가 어디 있어? 근데 동네 사람들이 안쓰러웠는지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재미있었어요. 즐거웠어요. 생각해보면 순간순간이 즐거운데 우리는 행복이라는 시간이 항상 미래에서 내가 지금 부족한 것이 채워지면 미래에 있을 줄 알고 자꾸 이것만 해결되면 이것만 부족하면 어느 날 그 행복이 찾아올 줄 알고 자꾸 헤매니까 너무 그런 거예요. 저도 이제 신림교회도 부임하고 나서 또 교회도 쭉 돌아보니까 해야 될 게 많아요, 적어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작년에도 뭐 이거 해놓고 저거 해놓고 하는데도 앞으로 갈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복잡해. 너무 갈 게 많아, 할 게 많고. 그런데요, 저는 알아요. 그걸 다 해도 또 할 게 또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미래를 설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던 순간순간 걸음걸음을 행복하게 믿음으로 걸어갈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 이창로 권사님이랑 김경호 권사님이랑 같이 심방하고 식사를 했거든요. 그분들이 90 넘으셨는데 탁구 치러 다니시고 얼마나 건강하고 지혜로우신지, 야, 그래서 제가 고기를 구워드리면서 너무 좋으신 거예요. 저는 그것도 너무 재밌더라고. 90 넘으신 우리 어르신 권사님들의 삶을 또 들어보는 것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것도 재미 아닙니까? 즐거움이고. 그 순간순간이 다 즐거움과 기쁨과 재미고, 오늘 금요예배 와서 샤론 찬양팀도 너무 재밌어요. 처음에 찬양하는데 좀 못했거든요. 조금씩 실력이 느는 것 같아 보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살짝 불러놓고, 야, 샬롬 찬양팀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팀이냐? 아주머니들 맨날 밥한다고 되겠어? 그랬는데 신기하게 조금씩 자라가는 것 같아요. 잘해요. 그런 것도 재미있고, 여기도 금요일에 처음에 올 때는 금요일에 안 오시던 분들이 계셨는데 금요일에 오시는 거예요. 그게 너무 재밌어요. 권사님 꾸준히 잘 놀고 재밌어요. 이 마권사님도 반응이 좋아서 재밌어요. 다른 사람은 그냥 입술로만 좋은데 혼자서 하하하하 이렇게 웃으면서 그런 금요일에 또 오셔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모습들이 너무나 기쁘고 재밌고 즐겁습니다. 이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마침내 약속을 이루으셨던 것처럼 저희 신림교회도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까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없는 거, 아닌 거, 자꾸 틀린 그림 찾게 하다 보면 늘 마음에 강박이 오고 스트레스가 오고 늘 부족한 것 같고 늘 모자란 것 같고 늘 행복하지 않은 것 같고 이것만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또 그게 해결하면 또 다른 게 보이고 또 다른 게 보이고 다른 게 보이면서 늘 틀린 그림 찾기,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이게 문제야 저게 문제야, 늘 불만을 가져가면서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해결하면 또 저게 문제고 또 이게 해결하면 또 저게 문제고. 사진 한번 띄워주실까요? 오늘 퀴즈입니다. 틀린 그림 찾기예요. 어디가 틀렸죠? 달 모양이 다르죠. 맞습니다. 또 어디가 다를까요? 네? 귀. 맞아요. 귀가 달라요. 귀에 있는 그 깃털이 하나 다릅니다. 또 뭐가 다를까요? 별이 하나 없다. 오, 예리하네요. 별이 하나 없어요. 맞아요. 마조홍 목사님 이렇게 나중에 돌아가실 때 정도 알게 될 거예요. 또 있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나뭇잎 색깔이 다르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텐트 밑에 무늬가 다르죠? 네, 맞습니다.
원숭이 귀, 맞습니다. 원숭이 귀가 다릅니다. 야, 이리 하시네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모닥불 쪽에 하나 있어요. 그건 아닙니다. 나무. 네, 맞아요. 맞아요. 나무의 무늬가 다르죠. 네. 야, 잘 맞추시네요. 이게 어려운데. 근데 여러분, 이게 이 틀린 그림 찾기 하다 보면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지도 몰라요. 자꾸 뭐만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뭐가 틀렸는지만. 사람이 그게 있어요. 습관처럼 어디 가면 자꾸 틀린 그림을 찾는 사람이 있어. 없는 거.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어디 가든지 자꾸 틀린 그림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틀렸어, 저게 틀렸어, 이게 문제야, 저게 문제야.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까요? 불행하게 살까요? 하나님이 아무리 부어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채워주셔도 그 중에도 반드시 무슨 그림을 찾는다? 틀린 그림을 찾고야만은 지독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이 계속 부어주셨어요. 그런데도 그 중에서도 자꾸 틀린 그림을 찾습니다. 무슨 그림이요? 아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들을 주셨죠. 그런데 너무 아쉬워요. 그 25년 동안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계속 역사하셨는데도 행복하게 결국 주실 건데 계속 불행하게 강박적으로 늘 가슴 끌어가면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25년을 보냈다는 것이 마치 25년을 잃어버린 것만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저희 신림교회에서도 세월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에게 역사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은 지독해요. 다 소용없어. 내가 원하는 것이 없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도 지독한 마음을 떨쳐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치도 영화롭게도 하지 않습니다. 왜요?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틀린 그림을 반드시 찾고야만은. 그런데요, 바꿔서 생각하면요, 여러분에게 지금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해결해 주시면 행복하게 살까요? 아니요. 반드시 거기서도 틀린 그림을 또 찾고야 말걸요. 또 그것을 해결해 주시면 여러분 정말 행복하게 살까요? 아니에요. 또 틀린 그림을 찾고 말 겁니다. 습관이에요, 습관. 저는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행복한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시고 이 기도하러 온 거 행복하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거 즐겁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 오늘도 함께 합심으로 성도들이 합심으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수 있는 거 너무 행복한 시간 아닙니까?
하루하루 앞으로 행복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먼 훗날에 행복한 교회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틀린 그림을 그만 찾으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부어주신 걸 결정하면서 이 모든 그림을 완성하시는 분은 누구신 거예요? 하나님이시고, 내가 틀린 그림을 고쳐가느라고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그림을 완성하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틀린 그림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조율하시고 아브라함의 인생을 25년 동안 조율하셔서 가장 좋은 때 역사해 주셔서 열방의 아비, 하나의 아비가 아니라 열방의 아비로 세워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시고 가장 좋은 타이밍에 여러분의 삶을 조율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오늘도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